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게 잘 쉬셨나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수선화가 벌써 피었더군요. 성도님들의 삶에도 감사와 기쁨의 꽃이 피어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신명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운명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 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 인생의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의 진리의 빛, 은혜의 빛을 비춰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오십삼 편 일 절로 육 절까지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 전체를 함께 천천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봉독한 묵상 본문의 절체, 전체 줄거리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인 시편 오십삼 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근데 이 시편은 시편 십사 편의 말씀과 거의 동일한 말씀입니다. 다윗은 이 시편 십사 편과 오늘의 시편 오십삼 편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며 살았던 그같이 이 시편을 통해서 누가 참된 하나님의 백성인가를 가르치고자 하는 지혜를, 지혜의 시를 시편, 다윗이 시편을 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오십삼 편은 다윗이 백성들을 계도하기 위해서, 가르치기 위해서 쓴 지혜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 오십삼 편의 핵심 내용은 바로 두 종류의 사람에 대한 구분입니다. 그 하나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일 절에 나오죠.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이 절에 나오는 하나님을 찾는 자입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어리석은 자 하면은 지성적으로 또는 도덕적으로 상식이, 상식적 판단이 부족하거나 없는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본문 성경에서는 명확하게, 아주 분명하게 마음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 즉 하나님이 없다, 무신론자가 가장 어리석은, 분명하게 어리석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전반부에서는 하나님이 없다는 무신론적 사상에 젖어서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하며 사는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서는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악한 자를 심판하신다는 경고와 함께 의인, 즉 시온에서의 삶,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 즉 시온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은 구원해 주심을 노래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어떤 분일까요? 오늘 묵상 본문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하게 두 가지 내지는 세 가지로 잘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우리 인생, 사람을 감찰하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오십삼 편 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여러분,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오늘 본문의 오십삼 편 이 절에서는 하나님은 하늘에서 우리 인생을 살피신다, 또 어떤 인생을 찾으시는 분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인생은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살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람의 무엇을 살피시는 분일까요? 오늘 본문은 이 절에 보면은 지각이 있는지를 있는 자를 살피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뭡니까? 지각, 알고 깨닫는 건데, 하나님을 알고 진리를 깨달아서 그 하나님과 진리를 쫓아가며 추구하는 진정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있는지를 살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를, 찾는 자들이 있는가를 보신다는 거예요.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그 하나님을 찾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인가라는 것을 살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을 찾고 그 진리를 이해하고 깨달으면서 그 가치를 추구하며 쫓아가고 따라가십니까? 어떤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일까요? 사람들은 지성이나 도덕적 영역에 상식적 판단이 없거나 부족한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여기지만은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기를 마음으로 하나님이 없다 헤아리는 자가 가장 어리석은 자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깊은 마음과 생각을 아시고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리석은 자입니까? 아니면 지혜로운 자입니까? 두 번째 오늘 본문에 나타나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은 인간을 심판도 하시지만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분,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기도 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부르지 않으면서 나타난 것이 뭐냐면 죄악을 분별하지 못하고 더욱 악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합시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러분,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고 무신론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며 사는 사람들은 부패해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욱 가증한 악을 행하는 사람이 되고 선과 또 의를 행하는 사람을 기뻐하시는데 그 선을 행하는 사람이 없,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사 절 말씀을 봅시다. 함께 봉독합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이것은 뭡니까? 악을 행하면서 죄의식도 느끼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고관들과 타락한 권력자들을 말하는 것이고 악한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면 사람은 악을 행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의 죄악을 그냥 간과하지 않으시고 또 죄를 간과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그 결과를 물으시고 심판하십니다. 죄의 결과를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오늘 본문의 오 절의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오십삼 장, 삼 편 오 절, 오 절의 중반 이후입니다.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여러분, 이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조롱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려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에워싸고 위협하며 핍박하는 오만한 죄인들과 악인들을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뼈를 흩으신다는 말은 여러분, 사람이 죽었는데 땅에 묻히지 못한다면 얼마나 여러분 큰 심판이며 저주입니까? 근데 악인을 하나님은 이렇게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뼈를 흩으실, 흩으실 정도, 죽어서도 땅에 묻히지 못할 만큼의 큰 징벌과 저주를 하나님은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인을, 악인을 버리십니다. 또한 악한 대로 내어버려 주사 끝내는 그 악 가운데에서 망하게 함으로 의인을 저주하고 조롱하던 그 악인들이 의인들 앞에서 망하는 수치를 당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시편 오십삼 편에 기록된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모두가 히브리어로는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어요. 그렇다면 이 엘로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못할 것이 없는 하나님. 즉 무슨 말씀입니까? 인간을 심판하시기도 하시고 구원하시기도 하시는 못할 것이 없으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주권과 통치를 하시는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믿고 신뢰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오늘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무엇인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 참된 제자는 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시인하며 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오십삼 편 일 절 말씀은 참 소중한데요. 여러분 많이 읽으시면서 이 말씀을 좀 마음에 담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일 절의 상반절만 같이 봉독합시다. 자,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우리의 마음에 새겨서 우리가 좀 각성해야 됩니다. 가장 세상에서 어리석은 사람은 바로 마음으로, 자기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게 되냐면 세상을 따라가게 되고 세상의 유행과 풍조에 따라서 함께 부패하게 되는 거예요.
가치관에 무감각하게 되어서 가증한 악을 함부로 행하게 되고 진리와 기준이 없으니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며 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십삼 편 오늘 본문의 삼 절도 함께 봉독해 봅시다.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마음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 무신론자들은 각기 물러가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더러운 자가 된다는 거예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죄와 악을 행하는 사람, 선을 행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다니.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면 근본적으로 선을 행할 능력이 없는 전적인 부패의 존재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부르면서 더욱 감사하며 사십시다. 우리의 마음과 입술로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늘 부르며 주님을 찾으며 살아가십시다. 하나님을 시인하고 부르고 찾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해서 부패하지 않고 정결한 인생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더욱 하나님을 마음으로 찾고 부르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찾아봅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시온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죄를 범하고 부패하여 악을 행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들의 죄값을 물으시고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그, 그런 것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더 크고 넓게 하나님은 의를 행하며 선을 사랑하며 진리에 순종하는 자를 더 하나님은 온전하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것입니다. 악인의 행악에서 건져주시고 더럽고 악한 자에게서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와 명철한 자를 기뻐하시며 구원해 주십니다. 여러분, 잠언의 유명한 말씀이 있죠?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갖기를 원하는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거예요. 경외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명철하여 사리 판단을 잘 할 수 있는 것은 거룩한 자를 알아서 우리가 부패하지 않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오십삼 편 육 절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 이, 이 표현을 우리가 좀 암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상반절만 봉독해 봅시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구인가? 여러분, 이 질문형의 이 표현은 뭐냐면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자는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시온에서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시온은 어디일까요? 시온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의인, 즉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 곧 삶의 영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의 삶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부르며 죄악을 떠나서 선을 행하며 살아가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을 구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오늘의 삶이 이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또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지키시고 분명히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저희들이 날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저희의 마음도 부패하고 강팍해지며 가증한 일을 행하는 악한 자가 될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저희를 새롭게 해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의 진리로 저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시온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은 오늘도 바라보고 진리에 순종하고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온전히 동참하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케 역사하심이 믿음의 자녀들에게 시온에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늘 그 하나님을 부르며 그래서 수치를 당치 아니하고 구원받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오늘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 분 이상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와 가족과 자녀들이 믿음의 표대를 가지고 예수 방향으로 오늘도 경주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마음으로 오늘도 하나님을 찾고 입술로 하나님을 부르면서 순간순간을 살게 해 주옵소서. 시온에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영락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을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건강으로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저희들의 삶을 평온한 일상으로 속히 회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들의 중보기도가 필요한 부모, 형제, 이웃, 선교지와 복음 증거자들을 위해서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도 은혜의 소망과 또 위로를 풍성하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오 분 이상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